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방송입니다. 국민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이 지난해 비해 생활 여건이 나아지지 않았다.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정확하게. 한 구직 사이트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서 제 생각은 일곱 명이 아니라 더 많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여론조사를 실시해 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론조사 실시입니다. 칠 명이라고 하는 그런 의문 때문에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새벽 네 시까지 총 여덟 시간 동안 살림살이 여론조사가 실시됐습니다. 참가자 수는 사만 삼천 명, 의견까지 남기신 분은 육천구백 명이었습니다. 살림살이 여론조사에서 던진 질문은 아주 단순 명쾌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난 지난 이 년 육 개월 여러분의 살림살이 가로 열고 경제적 형편은 나빠졌습니까? 아니면 좋아졌습니까? 그 이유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지난 이 년 육 개월 살림살이가 나빠졌다. 악화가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지난 이 년 육 개월 동안 살림살이가 좋아졌다. 개선이 일 퍼센트입니다. 변화가 없다. 현상 유지가 삼 퍼센트였습니다. 결과에 대한 저의 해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민 대다수인 백 명 가운데 거의 구십육 명 이상 구십육 퍼센트가 살림살이가 악화되었다고 답했습니다. 반면에 국민 백 명 가운데 오로지 한 명 일 퍼센트만이 살림살이가 나아졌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소득이 증가한 사람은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절대 다수가 저성장으로 인한 매출 감소와 이익 감소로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민 절대 다수, 과거의 여론조사에서는 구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체조사에서는 정도가 앞으로도 어두울 것이다, 앞으로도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성장의 원인을 정확히 진단해서 정부가 고집을 부리지 말고 합리적인 선에서 정책 전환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현장의 목소리와 생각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를 많이 받은 글을 중심으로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 가운데 인상적인 몇 분 말씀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의 말씀은 여과 없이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에미 해찬님은 제주에서 감귤 농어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처럼 주문이 없던 해가 없었습니다. 단지 맛이 낮은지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습니다. 여유로이 쓸 돈도 말라버렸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농민도 다 죽어나갑니다. 사람들이 경쟁적으로 지갑을 닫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소득 부존도, 부족도 한 가지 원인일 것이고 미래의 소득의 불안정성도 한 가지 이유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블루스구님입니다. 십육 년간 운영한 식당을 사억 빚을 안고 결국 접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합니다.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여기 대한민국이 바로 지옥입니다. 현재 자영업을 겪고 있는 어려움의 전형적인 상황을 담았습니다. 세 번째는 리토영사랑님입니다. 이십오 년간 경영하던 회사를 끝내 정리하고 말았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힘이 들더라도 앞이 보이면 괜찮은데 현재의 고민은 현재의 성과 부족에다가 미래에 대한 불투명성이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장유진님입니다. 나빠도 너무 나빠졌습니다. 가게에 오는 손님들이 용돈이 줄었다, 장사가 안 된다, 돈이 안 벌리니 마음대로 못 쓴다 등등 단돈 천 원을 쓰는데도 벌벌 떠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 박경희님입니다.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입니다. 회사가 언제 문을 닫을지 모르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요새는 하루살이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공삼팔님입니다. 제조업을 삼십 년 하고 있는 육십 대 초반입니다. 공업용 저수시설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이 평년치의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제 생각은 앞으로 희망이 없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일곱 번째는 최시몬님입니다. 급여받고 일하는 입장이라서 체감이 좀 둔감한 것은 있습니다. 그런데 물가 오른다는 것은 체감됩니다. 오천 원 하던 밥집이 육천 원이 되고 육천 원 하던 밥집은 칠천 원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살림살이에 큰 위험을 느낍니다. 최저임금에서부터 시작해서 각종 공공요금들이 다 오르니까 당연히 소득은 조금 늘어났지만 그게 갈맞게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바건강광자님은 도로에 화물차가 줄어들고 있고 임해 공장들 앞에 항만 입출량, 대형 선박 대기 숫자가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성님입니다. 자영업 모텔을 하다가 갑작스럽게 수지가 악화돼서 도저히 영업을 할 수 없어 그런 계산이 나왔기 때문에 하루빨리 청산하는 것이 나을 것 같아서 손을 뗐습니다. 지금은 일부 연금으로 살아가는데 그마저도 불안합니다. 우리나라가 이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조그만 빛이라도 보이길 바랍니다. 여러분 쭉 들어보셨는데 다양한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현장 목소리가 현재 한국의 경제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인과 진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다 해법을 갖고 있습니다. 염용관님은 소주성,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최저임금 인상, 반기업 정서 등으로 일자리는 줄어들고 시중에 돈이 돌지 않아서 육십육 년 평생 최악입니다. 케이제이 리님입니다. 다니던 직장에서 인원 감축으로 직장을 잃었습니다. 알바 자리도 자영업이 줄도산되면서 찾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나똑바님입니다. 신도시에서 소규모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주변에서 왜 이리 장사가 안 되냐고 신시한탄하며 제가 아는 바 범위 내에서는 소주성과 주 오십이 시간 시장경제에 정부가 개입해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강성철님입니다. 세금이 너무 급격히 늘어나서 그에 반해서 급여 오르는 속도는 못 따라갑니다. 여러 가지 규제에 현금 흐름이 크게 나빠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가? 국가 차원에서는 정책 전환이 아주 시급합니다. 정책 실패가 큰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번 큰 깊은 불황에는 따라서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그리고 조세 및 준조세 부담 증가 등과 같이 정부가 손을 쓸 수 있는 분야부터 시급하게 정책 노선을 바꾸는 것이 우선돼야 됩니다. 다음으로 개인 차원에서는 대부분 구십육 퍼센트가 불황의 고통을 겪고 있고 앞으로 상황이 더 나아질 그런 전망이 아주 낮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모든 경제주체는 정확한 상황 인식이 우선돼야 될 겁니다. 장기 불황이 앞으로도 지속될 거다. 고정비 성격의 비용을 줄이면서 어떻게든 새로운 출구, 새로운 고객, 새로운 시장, 새로운 아이템을 찾아내기 위해서 특별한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신의 업을 새롭게 바라보고 새로운 문제 해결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좀 절실하게 질주해야 될 그런 시점입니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